그 train track이에요? 주미야? 에.
뚜루루 고마 버스 아이 뜨거운 로디.
주미도 왔어?
로디는 이렇게 해서 말해요.
어.
일사 출발해요. 알았냐? 뚜루루루루 우리 뚜루루 고마 버스 로디. 아빠 이건 봐. 봐봐요. 로디는 이렇게 해요.
어? 뭐?
고마 버스 로디 이렇게 해요.
아, 그래?
네.
<laughs> 기차가 다 집에 돌아왔나 봐.
네.
<laughs>
네, 자고 있어요, 이제.
자고 있어요? 어.
건들지 마요. 얘 자고 있으니까 건들지 마요.
안 건드려. 알았어요.
그냥 건드려도 갈까요?
음.
왜? 할게요. 하나님, 팬케이크랑 기름 잘 먹게 해주세요. 예수님 아버지 아멘.
아멘.
기도했는데 왜 그래? 아바바, 바, 어?
스푼하고 같이 먹어야 돼요. 스푼도 같이 한 손에다가 이쪽 손에다 스푼 쥐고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예. 조금씩 먹어요. 그렇지. 아이, 참.
음!
맛있어요?
네.
주미도 먹어야지. <laughs>
음, 이거 먹을 수 없어.
응, 주미, 먹었어?
엄마, 잘라야 돼요, 이거는.
팬케이크 맛있어?
응.
주미도 맛있어? 아이고. 주미는 뒷모습만 지키네.